안녕하세요. PinkLAB의 민영기입니다. 핑크윙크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저는 요즘에 PinkLAB의 민영기입니다가 좋네요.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건 어, ROS 강의 실전편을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TF, Transformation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child frame을 하나 추가하는 건 어떻게 하는 것이냐와 왜 저 뚱, 아, 여러분들은 제가 뚱뚱한지 아닌지 알 수 있죠. 알 수 있죠. 여하튼 어, 저 뚱땡이가 왜 자꾸 프레임 얘기를 하느냐. 이제 요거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프레임에 아가 프레임 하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moving frame이라는 걸 만들었단 말이에요. 요 moving frame이 현재 뺑글뺑글 돌고 있죠. 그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 건 world라는 프레임에다가 moving frame이 요렇게 돌도록 처음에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항상 여기를 바라보도록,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가고 있잖아요. 항상 world를 바라보도록 moving frame이 돌면서 보는 방향을 조정하도록, 그때 우리가 quaternion이라는 이야기도 했었단 말이죠. 이제 이 moving frame, moving frame에다가 아기 프레임을 하나 더 붙여보려고 합니다. Child frame. 자, 이번에는 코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어, 이 코드를 찾아가는 방법은 누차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냥 구글에서 GitHub PinkWink for ROS two study 하시면 됩니다. 그냥 검색하면 돼요. 검색하면 나옵니다. 뿌듯합니다. 아, 딴 얘기인데요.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 핑크윙크, 네, 핑크윙크, 점 케이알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블로그를 처음 만든 게 이천칠 년이었어요. 이천칠 년에 처음 만들었습니다. 아, 이때 기억이 아직도 나요. 글 한 두 개인가 <laughs> 올려놓고 어, 왜 구글에서 내 블로그 검색 안 되지? <laughs> 이러고 엄청 고민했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아, 그래서 막 검색 엄청 했었어요. 내 블로그 글 구글에 검색되게 하기 뭐 요런 건. 근데 뭐 정답은 뻔합니다. 그냥 꾸준히 글을 쓰면 <laughs> 되더라고요. 아무튼 핑크윙크 GitHub for ROS two study에 들어오셔서요. 요거 child frame 점 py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 카피가 되죠. 그죠? 예, 아이고 아이고. 요거, 예, 요거 누르시면 카피가 돼요. 자, 요거 이제 카피해서 가지고 오셔서 가지고 오셔서 child frame 점 py라고 지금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my티에프에 넣어주세요.
자, 이제 핵심을 좀 보면 뭐 main이랑 dunder name 쪽은 이제 뻔하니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요 아이죠. Child TF Broadcaster 요 아이를 볼게요. 중요한 건 요 아이다. 전체 구조는 dunder init과 타이머 callback으로 되어 있습니다. Dunder init도 뻔합니다. Child TF Broadcaster라는 노드 하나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transform broadcaster 부르고요. 그 다음에 타임, 요거는 바라보는 그 시간 때문에 이, 이거 이거 도는 주기 요 좌표 계산하려고 필요한 거였죠. 그죠? 그래서 이름은 타임이라고 잡았지만, 자, 이제 callback 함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callback 함수에서 보시면 어, 요거 이제 좌표 계산하는 거였죠. 그죠? Z축 좌표는 영으로 두고 엑스와이 이번에는 지름 반지름 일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원 하나 만들어 두고요. 그 다음에 quaternion 생성해서 요 생성해서 quaternion에 항상 요걸 넣어줘 가지고 방향을 잡아주도록 한 거죠. 뭐 여기서 보시면 이게 전부입니다. 아, 그죠? 좌표 생성하고 quaternion으로 변환시켜서 transform해라. 이게 전부인데 중요한 건 바로 얘입니다. 자, 나는 어떻게 하고 싶다고요? 이게 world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moving frame이 돌고 있어요. 근데 얘를 바라보는 child frame을 하나 넣어주고 싶단 말이에요. 얘를 바라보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할 거 없습니다. 아, 너의 parent는 이 moving frame이야. Parent는. 어, 그리고 너, 넌 얘야. 넌 얘야. 이렇게 해주면 끝납니다. 이게 끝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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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프레임이 여러 개 있다. 뭐 예를 들면 사람, 네, 사람. 프레임들이 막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요. 움직이는 관절이 여러 개니까. 그러면 이때마다 어, 여기서의 거리가 얼마고 여기서 거리가 얼마고 여기서 이런 생각 안 한다고요. 이렇게 parent랑 child의 프레임 이름만 잡아주면 저절로 연결, 연결, 연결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자, 이제 setup 점 py entry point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build 해야죠. 네, build 하시고요. 그리고 moving frame. 예, moving frame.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했던 게 요거에 이제 world에서 항상 world를 바라보게끔 moving frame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요 노드는 moving frame을 발행하는 아이다. 음, 네. 요거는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만든 거 child frame, child frame 실행하게 해 둔 거죠. 어때요? 어때요? 알비지 투에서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좀 이따가 제가 직접 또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멋있죠? 그죠? 자, 지금 내가 들인 노력은 지난 시간에 world에서 moving frame 만들어 두었고요. 예, moving frame, moving frame, 예, moving frame 만들어 두었고요. 그 다음에 moving frame을 바라보게끔 지금 moving frame을 바라보게끔 child frame을 만들어 둔 겁니다. 마치 지구 주변을 도는 달처럼 한번 만들어 본 거죠.
요렇게 child frame을 추가할 수 있다. 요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하나 더 가볼게요. 근데 아니, 프레임 하나 추가할 때마다 노드를 추가해야 돼요? 엥? 연습하느라 그런 거예요. 연습하느라고. 뭐 launch 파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이미 애초에 하나의 계획이 다 섰다면 그 계획에 맞춰서 하나의 파일에 모든 프레임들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네, 그게 이제 여기 있습니다. 요 코드예요. 예, 여기 예, 여기 있습니다. 요 카피해서 쓰시면 돼요. combined frame이라고 어, 여기 이름 잡아두었고요. 그래서 그 카피해 오시고요. init은 뭐 심플합니다. 그냥 새로운 아이 예, combined tf broadcast라고 이름을 잡았을 뿐이에요. 자, 이제 함수 하나 만들어 둘게요. 그러니까 요게 항상 항상 들어가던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너의 parent가 뭐고 어, 나는 뭐고 어, 엑스와이지랑 요 값, 지금 우리는 요만 바꾸고 있으니까 요것만 입력을 받아서 이제 자세 발행하고, 그죠? 예, 오일러로 바꿔주고 어, 오일러에서 quaternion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위치 잡아주고 그거 빼고 나면 제일 중요한 건 parent랑 child를 header frame 아이디랑 child frame 아이디로 지정하는 부분만 잘 잡아서 함수로 만들면 그만입니다. 그래놓고 send 티에프라는 함수의 제일 중요한 send transform으로 발행하면 그만인 거죠. 이렇게 함수 하나 만든 다음에 이제 타이머 callback에서 자, send tf 아까 만든 함수잖아요. world 좌표계에서 프레임 moving frame 넣고 moving frame에서 child frame 넣어라. 끝. 아, 이렇게 훌륭할 수는 없다. 이렇게 훌륭할 수는 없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 여기서 소름 돋는 이야기, <laughs> 아무도 소름이 안 돋으면 안 되는데, <laughs> 소름 돋는 이야기 안 하면 이 코드 자세히 좀 봅시다. 자, 첫 번째, world에서 moving frame 반지름 이 영 콤마 영을 바라보도록 했어요. 자, 여기 t가 있죠. 그죠? 셀프. 요건 뭡니까? 코사인 사인은 요거는 어, 여기서 좌표 에, 요거 요 요게 t예요. 요 좌표를 계산하는 거죠. 여기 엑스 원 와이 원이에요. 좌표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요각은 뭐 일단 넘어갑시다. 지금 좌표만 좀 집중해 봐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있는 t를 또 쓸 수는 없으니까 어, 여기 앵글이라는 걸 하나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요 앵글을 만들고 어, 앵글은 두 배 빠르게 하려고 한 거예요. 두 배 빠르게. 그러니까 얘가 한 바퀴 요렇게 돌 때 그 옆에 있는 애가 두 배로 빠르게 이렇게 이렇게 돌게 하려고 했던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코드, 여러분들이 지금 프레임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이 코드에서 소름이 돋아야 합니다. 처음으로 이런 걸 만지신다면. 이 뭐냐면 지금 내가 world, moving frame, child frame이잖아요. 이 좌표, 이 좌표를 world에서 바라본 이 좌표를 계산한 게 아닙니다. 이걸 이해해 주셔야 돼요. 난 뭐 했습니까? 이건 뭡니까? 이게 뭘까요? 여기서 바라본 좌표예요. 그냥 얘를 영 콤마 영이라고 치고 이렇게 본 거예요.
요게 이해가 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프레임이 하는 일이구나. 정말 좌표를 심플하게 잡고 좌표를 심플하게 잡고 난 그냥 프레임만 잡아주면 되는구나. 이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일이었다. 요거 실행하는 건 요 뒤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child frame 추가하던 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코드는 제가 이미 다 복사해서 갖다 놨습니다. 여기 child frame 코드죠. 어, 영상에서 코드가 좀 잘 보이게 하고 싶어서 적당한 비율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기 좋네요. 지금 moving frame이 있다면 거기에 child frame을 넣겠다라고 잡아준 거죠. 그리고 그 child frame은 child frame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좌표 XY 좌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고 그리고 quaternion으로 자세 좀 잡아주고 요게 끝이었습니다. 그죠? 자세는 여기서 변환해서 가지고 온 거죠. arctangent를 이용해서 자세 잡는 이야기는 지난 시간에 잠시 했었습니다. 자, 이제 요거 뭐 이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뭐 몇 배 빠르게 도니 많이 그냥 어, 원을 얼마나 빨리 도느냐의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요 값이 뭐, 뭐 어떻게 되든지 그건 사실 제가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짠 겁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카피를 하셨다면 꼭 유의하셔야 될 건 여기 setup 점 파이에 이아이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죠? 네, 그래야 실행이 가능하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여하튼 child frame이란 걸 만들어 넣었단 말이죠. 이제 실행을 한 번씩 해봅시다. 일단은 저는 저는 mytf tutorials라는 workspace를 사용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코드를 다 복사하고 setup 점 파이를 다 지정하셨다면 build를 하셔야 합니다. 저는 했고요. 저는 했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Jazzy라는 alias를 만들어서 쓰고 있다고 누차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Humble user라면 다를 게 없습니다. 수업 자료 그대로라면 Humble이라는 alias가 만들어졌겠죠. 나 이거 만들기 싫어. 그러면 소스 명령으로 opt ros Jazzy user들은 Jazzy이고요. Humble user들은 여기서 탭 치시면 Humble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setup 점 파이를 하시면 되고요. 전 Jazzy 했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소스 명령으로 install 폴더에 local setup 점 bash를 부르시면 됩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이것까지도 alias를 만드시면 된다고 제 영상 학습 부분에서 bashrc의 alias는 엄청 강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들어주세요. 자, 이제 ros two run my tf my tf 투였죠. 어, 그렇죠. 투였죠. 요게 이제 quaternion 반영해서 움직이게 만들었던 거란 말이죠. 로그 좀 넣어줄 걸. 네, 너무 허전하네요. 아무 메시지 안 나오니까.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알비즈 투를 실행해서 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world 잡아주고 그 다음에 add해서 tf, tf 들어가면 돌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돌고 있습니다. 예. Show name, marker size 삼. 네, 잘 돌고 있어요. 네, 잘 돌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Jazzy 부르고 네, 터미널마다 하는 게 귀찮으면 alias 혹은 alias 잡는 것조차 귀찮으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bash 알씨에다 다 넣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자, 이래 놓고 로스투, 아이고 아이고 ROS two run mytf mytf의 child frame, 네, 지금 child frame 하나 이제 추가한 거죠. 자, 그래 놓고 보시면 어때요? Child frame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죠? 끝, 끝났네. 아, 할 게 없네. 이런. <laughs> 네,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거 끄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끄고요. 얘도 끄고요. 자, 이제 네. 요걸 이제 하나로 합친 게 combined frame이었죠. 그죠? 네, 여기서 timer callback 안에서 어, send tf 두 개를 부르고, 그죠? 네, send tf 두 개를 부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요 send tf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아, 요렇게 만들어 주도록 했습니다. 이제 네. ROS two run my tf combined frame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하나만 실행하면 되죠. 네, rviz 실행하고요. 여기에서 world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add에서 tf 넣어주고요. 자, 잘 돌죠? 네, 잘 돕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Show name, marker size 삼. 자, 잘 돌잖아요. 잘 도는데 tree, frame. 네. 이제 world가 여기 있죠, 그죠? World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자세히 보세요. 아까 제가 이 코드에서 이 코드에서 보면 얘만 놓고 보면 moving frame을 기준으로 child frame을 정의만 내려주면 끝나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fixed frame을 moving frame이라고 잡을게요. Moving. 이렇게 됩니다. 네. 요, 요걸, 요걸 기준으로 child frame이 돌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당연히 world는 또 얘 때문에 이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moving frame 입장에서 본 거예요. Moving frame을 fixed로 고정해 놓은 거예요. Moving frame 입장에서 보면 child frame은 그냥 요렇게 회전하고 말잖아요. 그죠? 요것이 이겁니다. 이게 이제 프레임이에요. 이게 티에프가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의 parent 좌표계에 대해서의 좌표와 자세만 고민하면 되니까 이어붙이기가 편한 겁니다. 이게 멋있는 거죠. 이게.
자, 되었습니다. Child frame까지 하나밖에 추가 안 했지만 그래도 child frame까지 잘 넣었으니까 음, 여러분들은 이제 아, 프레임에 대한 기본들은 조금 이해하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티에프에서 할 일이 좀 더 있습니다. 그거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